지금 세일 중입니다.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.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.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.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5위입니다. 추억의 레트로 게임을 RG556에서 즐겨보세요. 128GB 용량의 한방팩으로 다양한 게임들을 한 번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지금 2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 혜택. estar 에어케어 상부급수 초음파 가습기를 놓치지 마세요. 67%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3위입니다. 시원함을 책임지는 신일 좌석용 리모컨 선풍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70% 파격 할인으로 시원한 바람을 60,000원에 누릴 기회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2025년형 BLDC 거치대 패키지 차이슨 무선 청소기 에코 PRO. 강력한 성능과 편리함을 98,000원에 만나보세요. 38% 파격 할인 혜택으로 스마트한 청소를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스틱 청소기를 득템할 기회. 1위입니다. 시원함을 책임지는 PLEIGO F11 휴대용 선풍기. 46% 놀라운 할인가로 3,150원에 만나보세요. 초경량 아이보리 색상으로 휴대성까지 완벽.